여러분, 천사가 왔어요. 제가 성냥을 못 판다고 저 데리고 간대요. 그래도 안 팔아주시겠다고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실 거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닥터K가 간다. 오늘은 약속대로 얼음낚시 현장 검단수로에 왔습니다. 오늘 평일이어서 사람들은 많지 않은데 오늘 조황이 어떤지 그리고 고기 잡는 영상 여기에서 재미있게 한번 꾸며보도록 하고요. 그 현장 가기 전에 우리 정말 반가운 식구들이 있어서 그 식구들 먼저 만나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코TV에도 출연하셨고 대한민국에서는 낚시 기술로서는 이분이 최고입니다. 자타공인 국가대표, 본인이 본인 이름을 프로라고 만드신 분, 점프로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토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물낚시가 안 되니까 요즘에 이제 집에서 한 달 정도 쉬니까 너무 몸이 근질근질해 가지고 우리 집에서 가까운 한 30분 정도 되는 이 검단수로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여기에 많은 조사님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 또 얼음 낚시에서 괜찮은 조과가 있다 그래서 한번 마음 크게 먹고 우리 직군 선배님하고 같이 이렇게 출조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한번 열심히 해가지고 붕어를 한번 얼굴이라도 볼 수 있게 한두 마리에 한번 승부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원래 제가 저 화성 쪽이나 홍천 쪽 가려고 그랬는데 점프로님을 믿거든요. 점프로님 낚시 실력으로는 대한민국 최고잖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매일 떼붕어를 잡는다고 그러던데, 예, 관고기, 떼붕어, 어?
네. 네. 네.
뭐 아주 전문가잖아.
네.
예, 믿고 왔습니다.
네.
네. 자, 다음은 대한민국 최고의 사진작가, 낚시 고수, 우리 질꾼 형님.
아이, 그건 너무 저게 너무 지키시는 것 같습니다.
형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다들 형님을 좋아하는 이유인지 알겠어.
너무 지키시는 것 같아. 잘 먹여요.
이런 걸 많이, 많이 갖고 오고.
예, 잘 먹여요. 잘 먹여.
고기는 못 잡으시는데 음식을 많이 해갖고 와.
예, 잘 먹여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계속 질꾼님을 찾는 것 같아요.
전
가는 데마다 질꾼님 질꾼님 그래.
오늘도 사실 여기 올 생각은 없었어요.
예, 예.
점프로 굶고 있을까봐 온 거예요, 내가 지금.
<laughs> 고기는 안 잡으실 거예요?
굶을까봐. 거의 뭐, 그렇죠.
소고기만 드시고 고기는 안 잡고.
예.
우리 그러면은 드시고 계세요. 이제 안에 잡으신 분 있나 한번 보고 올게요.
네. 네, 한 바퀴 돌아보세요.
가서 뭐, 간식, 이하식은 하셔야죠.
예. 아니, 방금 먹고 왔어요.
식사를 조금만 해요.
일단 저 보고 올 테니까 식사 빨리 하셔요.
예.
두 분들 잡아야지 저 집에 가요.
그럼 그럼 서로 못 가는 거죠.
<laughs> 전체적으로 지금 저기부터 쭉 한 바퀴를 돌았는데 잡으신 분이 안 계신데 매일같이 검단수로에 오신다는 우리 조사님, 오늘 왜 고기가 이렇게 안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아, 글쎄요. <laughs> 아니, 날 추운 건 상관없는데, 몰라, 내 생각은 개체수가 좀 많이 없는 것 같아.
추운 것도 뭐, 예. 일주일에 한 서너 번 오신다며요, 여기를요.
예, 예.
예. 저 잡을 때는 얼마나 잡으세요?
잡을 때는 뭐, 한 대여섯 마리?
대여섯 마리.
예.
예. 오늘 몇 시에 나오셨습니까?
지금 한 2시간 된 것 같은데.
아, 2시간. 좀 더 해보셔야 되겠네요.
예.
그러면은 몇 시까지 하세요?
그렇죠.
한 4시까지?
예. 보통은 다 4시까지 하면 다들 가더라고.
예.
예.
예. 잡으시면은 저 밑에 있을 테니까 좀 소리 지르세요. 찍으러 올게요.
아, 예. <laughs> 아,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좀 잡으셨어요?
아니, 못 잡았습니다.
<laughs> 제가 저 끝에까지 엄청 한 3, 4km 들어갔다 나왔는데 오늘은 이상하게 잡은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네.
예.
여기 자주 나오세요?
글쎄, 뭐 가끔 나오는데, 오늘은 얼음 낚시가 처음입니다.
예. 아, 올해 처음이라고?
예, 예.
여기를 검단수로는 자주 나오세요?
1년에 한 두세 번 정도 옵니다. 예.
아, 오늘은 잡으셔야 될 텐데, 그럼 오늘 올해 처음이면은.
그래서 오늘은 그냥 바람 쐬러 나왔는데, 정식으로 온 건 아니고,
아, 예, 예. 머리는 개운해지시겠네. 오늘도 저도 여기 앉아있는데 머리가 개운하네요, 근데.
예.
예. 하여튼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고, 저기 있을 테니까 잡으시면 소리 지르세요.
예, 예, 예.
저 파이팅 하는 거 제가 잡으러 올 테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지렁이 안 쓰시고 떡밥을 좋은 거 쓰시네.
아, 요거는 그 미끼로 좀 달고, 그 밑밥으로도 좀 쓰고.
예. 예. 아, 그래. 이거 지렁이 대신 미끼로도 써요?
예, 예, 예.
예. 잡으실 것 같으네. 이렇게 좋은 거 쓰시면 잡혀요.
아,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아니, 점프로님, 내가 오늘 저기 이렇게 고기 잡는 영상만 찍으려고 왔는데 왜 저를 여기를 데리고 와갖고 저 한 5km 들어갔다 나왔는데 모랑이에요.
네. 네, 네. 모랑이에요?
아니, 그리고 우리 질꾼 형은 왜 이걸 이러고 있대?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아, 집에서.
잘 먹였으니까 다음에 먹일
아, 설거지?
네.
준비죠. 이제
먹으러 오신 거예요? 고기 잡으러 온 게 아니고?
일단 밖에 나온다는
예.
즐기기 위해서거든요.
<laughs>
근데 고기 잡는 즐거움보다 먹는 즐거움이 더 좋습니다.
우리 스승님이 저 모랑일 때는 그냥 대세에 순응하고 오늘 하루 즐겼다 생각하고 가라는데. 그래야 되나?
아니 평상시에도 실제 고기보다 이렇게 밖에 나가서 이게 더 좋아요, 사실.
예. 예, 예, 예. 하여튼 한 마리 잡아야지. 저 방송 나가니까 잡으세요. <laughs>
아, 저기서 하나도 없죠.
네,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오늘 날이 아니야.
고기가 왜 안 나온지 아세요?
잘 모르겠는데요.
아, 이렇게 가난 세트로 이게 뭐야. 장비도 좋은 것도 많은 사람이 이렇게 성의 없이 빨래 집게로 이렇게 해갖고 고기가 물나오래도 안 물겠네.
아, 그 옛날 저희 아버님이 이렇게 하신 걸 보고 저도 이제 응용을 해서 했는데 요즘에 빨래 집게가 너무 발달해 가지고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오래된 것 같고 사용하는 중이에요.
아니, 질꾸님 그래도 기본은 해갖고 오셨구만. 얼음 받침대 이거 봐. 이 정도 기본은 해갖고 와야지. 아니, 점프로는 그걸 갖고 왔어요. 빨래 집게를.
기본이 안 돼 있어, 기본이.
기본이 안 돼 있으니 고기 못 잡지.
아, 나 뭐 큰맘 먹고야 뭐 쓰냐, 그지? 그지, 그렇게 있어. 그래서 어제 했거든요. 한 12시간 숙성을 시켜서 쫀득쫀득하게 했어요. 이게, 그걸 잘 좀 4, 5번을 해다가 글루텐을 딱 달아서 했는데, 지금 보면 지렁이 먹을 정도의 입질이라면 충분히 그건 먹을 수 있거든.
아니, 많이 쓰더라고. 어분 글루텐으로 낚시들을 많이 해요. 얼음 낚시를.
그래서 지금 딱 했는데, 오늘 워낙 입질이 없으니까 아쉬워. 구별을 못 하겠네.
질꾸님이 한 마리만 잡으면은 그냥 <laughs> 퇴근하는 거고, 안 그러면 퇴근도 못 하고. 딴 데로 갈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laughs> 점프로님, 이분은 누구예요?
네. 저희 큰아들입니다.
아, 큰아드님?
네.
국가대표 상비군이시네. 그러면 아빠가 저 국가대표인지 아세요?
<laughs> 네, 알고 있죠.
<laughs>
저도 그거 따라서 같이 꿈 했다가 접고 이제 일하고 있어요.
예.
네.
아, 아빠 국가대표는 자기가 얘기하는 거예요. 아무도 인정 안 해.
그렇죠. 예. 그 뭐 입에서 나온 거라서 뭐 믿을 수 없어서 뭐 낚시꾼들 말 못 믿듯이, 예, 저도 못 믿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예, 예. 낚시꾼들 말을 다 믿어도 점프로님 말은 다 안 믿는다는 설이 있어요.
<laughs> 아, 뭐 맨날 이만큼 잡았다 그러는데 뭘 직접 봐야 알죠.
<laughs> 아니, 유튜브에 무슨 관고기, 떼고기 막 이렇게 해놨는데 결국은 보면 자기가 잡은 게 아니고 같은 일행들 잡은 거 있잖아.
네. 예. 예. 예, 예.
합쳐서 광고기 뭐 이러더만 보니까.
예, 항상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한 군데서 제가 보기에는 한 30분에서 40분은 한 번씩 계속 돌아다니는 게 가장 좋아요.
아, 하고 또 딴 데로 가고 딴 데로 가고.
네. 고기들이 활동을 안 하니까 저희가 이제 붕어를 찾아다니는 거죠, 거의.
응.
그러니까 30분 하다 안 되면 또 다른 데도 팔고 그렇기 때문에 이 보시면은 구멍이 되게 많은 게 한 군데, 물낚시처럼 한 군데서만 하는 게 아니라 계속 파면서 이렇게 돌아다녀요. 그러니까 고기가 활동을 안 하니까 사람이 활동을 해야죠. 그리고 또 여기 왔으면 또 얼음 깨는 재미도 있고 또 이렇게 운동 삼아서 하는 거죠.
아, 여러분들 저 믿거나 말거나 점프로님 얘기였습니다.
진짜입니다, 진짜.
<laughs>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니, 고기도 안 나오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아, 이게 열심히 움직여야지 고기가 오지. 자, 붕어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붕어를 마중을 가야 돼요, 저희가.
응. 아, 내가 볼 때는 틀렸어요. <laughs> 전체가 오늘은 모랑이야.
아닙니다. 나옵니다.
야, 근데 이거 희한하네. 이게 뭐야?
아, 이거, 네, 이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예, 형편상 어려워가지고 제가, 저 공사판에서 이걸 하나, 한 80, 90대는 그 철근을, 예, 얻어가지고, 아, 이거 겨울 낚시를 한번 하는데 이거 얼음 깨는 걸 만들어 보자 해갖고 만들어 봤어요.
철근인 것 같은데? <laughs> 네. 철근을 얻어 갖고 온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대장간에 갔는데,
예. <laughs>
저기 대장간 주인이 이거 좀 얼음 깨는 거 좀 만들어 달라 했더니 돈을 내라 그러더라고.
예. 예, 예.
그래서 얼마냐 그랬더니 10,000원 내라 그러더라고.
예. 예.
그래서 내가 1,000원짜리 여기 좀 미리 가져간 게 있어갖고 그거 꺼내서, 아, 이거 5,000원밖에 없는데 좀 깨주시면, 이거 해주시면 안 될까요? 깎아주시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그냥 얼굴 보더니 그러니까 놓고 가라고.
그러지 말아요. 그러지 말으라고. 왜 그래? 시내 직장 다니는 사람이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이거는.
아, 시내 직장에 다녔어 더 알뜰해야죠.
<laughs> 아유, 그래도 그러지. 이렇게 눌러주는데 10,000원 주고 와야지 5,000원 주고 있어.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고 갑시다. 내가 볼 땐 틀린 것 같아, 오늘.
포크텍 세븐을 넣어서 저 붕어를,
그러니까 우리 점프로님이 고기만 진짜 자기 얘기대로 국가대표면은 버릴 데가 없어, 보면은.
네.
이렇게 또 이 카메라에 다 이렇게 PPL까지 하는 거 봐. 버릴 게 없는 사람이야, 이분이. <laughs> 고기 잘 잡는 실력은 언제 넣으실 거예요?
아, 올 봄에 또 떼붕어 제가 이제 운영하는 이제 점프로의 떼붕어 TV 이제 자주 하니까 그 올 초부터 아주,
넣으실 예정이에요? 예. 예. 예, 예. 아, 떼붕어 TV라고 바꿨어요, 이름을?
네,
그 누가 봐, 그걸. 저거 떼붕어 잡지도 않는데.
고기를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아, 바꿔봐야겠다는 생각으로 한번 바꿔봤는데 호응이 좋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 그래요?
네.
예.
떼붕어 잡는 사람이 나니까 내가 너무 오래
아, 떼붕어 TV의 주연이 질꾸님이에요?
네.
질꾸님은 믿을 수 있어. 질꾸님은 실력이 검증된 분이에요. 질꾸님은 토코TV 나와서 여러 번 1등 하셨죠?
토코TV에?
예.
아, 토코TV에 가서는 1등 한 적이 없죠.
아니, 그 제일 많이 잡으셨잖아, 그 중에서는.
그렇죠.
예, 그 중에서는, 예, 예, 그지.
그 나간 사람들보다는 잡았지.
점프로님은 존재감이 없다가 가끔 한 마리씩 잡는 거. <laughs> 아, 근데 부지런하네. 진짜 부지런해. 이러다 사고 한번 치는 거 아니야?
근데 진짜 열심히는 해요.
여기 어휴, 봐, 이거 곧 넘어질라고 그래. 열심히 해. 부지런해 아주. 질꾸님, 이제 저 갈라고 그럽니다. 이 질꾸님, 이렇게, 이거 봐봐.
아,
조피디.
글루텐은 집에서 어젯밤에 고기 잡는 거 보여주신다고 어젯밤에 해갖고 12시간 숙성시켜서 저렇게 갖고 오셔가지고 떡밥 박사 우리 질꾼님 멋진 모습을 좀 보려고 그랬는데 오늘 못 보고 가네요.
예. 아. <laughs> 아, 근데 뭐 진짜 이거 새로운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네.
<laughs> 근데 이 저수지 이 수로 전체가 모랑이니까 모랑일 때는 그냥 안 나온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가라고 그러더라고요.
마음같이 안 되네. 역시 낚시는. 예. 뭐 어쩔 수 없죠 뭐. 음.
그래서 저희는 안 가실 거예요?
아유, 그래도 뭐 펴놨으니까 해지기 전에는 해지기 전 걷어야죠.
오셨으니까.
예, 조금 더 앉아 있고요.
저희는 하여튼 먼저 물러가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이거 멋있는 거 하나 보여줘야 드려야 되는데 그걸 결국은 안 되네. 마음같이 안 되네.
예. 자, 닥터K가 간다는 요렇게 해서 마무리 질 수는 없고, 내일이나 뭐 모레나 하여튼 이번 주 내에 제가 또 그 화성에 얼음 낚시 하는데 고기 잘 나오는 데가 있으니까요. 거기 한번 더 소개시켜 드려서 이렇게 합쳐서 한 편으로 만들어서 가겠습니다. 원래는 검단수로를 한 편을 만들려고 그랬는데 우리 그 금세기 최고의 스타 질꾼 형님하고 점프로가 못 잡는 바람에 <laughs> 또 하루 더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루 더 구경하러. 예.
예, 점프를 빼고 혼자 왔으면 잡을 수 있었을래나 모르겠네.
아, 그렇지. 그렇지. 점프로는 또 구멍 파고 저기 저 구멍 파고 매일 구멍만 파요.
<laughs>
<laughs> 낚시를 하러 왔는지 구멍 파러 왔는지 모르겠어 보니까. <laughs> 하여튼 가겠습니다. 저희는요.
예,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
예. 점프로님 갑니다. 아드님 갑니다. 고생하세요. <laughs> 한 마리 잡으면 인증샷 보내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닥터K가 간다 닥터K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검단수로에서 꽝을 치고 약속해둔 대로 화성에 있는 석포리 수로에 와서 여러 조사님들이 얼음낚시 하시는 모습 보여드리고 화이팅 넘치는 얼음낚시 모습을 보여드리라고 한 3시간 정도 타고 오늘 금년 들어서 제일 추운 날인데 화성의 석포리 수로에 나왔습니다. 근데 뒤에 보시면은 썰렁하고 제가 마스크도 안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보면은 힌트인데요. 오늘이 금년 들어 제일 추운 날이고 아침에 포천에서 보니까 영하 18도더라고요. 서울은 영하 14도였었는데 근데 지금 현재 기온이 영하 14도입니다. 그러니까 대개 아침에는 추워도 낮에 지금 3시 40분인데 낮 되면은 온도가 올라가는데 똑같아요. 아침하고 저녁하고. 거의 그 북극 제트기류에서 북극 한파가 내려와서 아침하고 점심하고 똑같은 건 전 처음입니다.
과연 오늘 이렇게 멀리 이렇게 추운 날 화성까지 왔는데 과연 몇몇 조사님들이 잡은 고기를 촬영할 수 있고 고기를 보여드릴 수 있는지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그리고 오늘은 저 혼자 왔습니다. 제가 혼자 지금 촬영 중이고요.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넓은 석포리의 수로가 단 한 분도 안 계십니다. <laughs> 와, 진짜 이럴 줄 몰랐네요. 추워도 이렇게 누가 계실 줄 알고 왔는데 한 명도 없어요. 한 명도. 발자국도 없고. 근데 오늘 제가 하나 아는 팁은 뭐냐면은 이렇게 눈이 이렇게 위에 쌓여 있으면은 고기가 밥인지 알고 안 나온답니다. 그래서 절대 하는 게 아니고, 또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은 얼음 낚시하면은 얼음 낚시 고기가 안 나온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너무 추우면은 절대 얼음 낚시 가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쉽지만은 멀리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해서 마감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했는데도 안 되네요. 꼭 여기 오십시오. 여기는 하여튼 많이들 고기 잡아서 가는 데고, 현대 기아차 있는 화성의 저 석포리 수로입니다. 꼭 나중에 한번 오시고요. 저희가 나름대로 <laughs> 닥터K가 간다 좀 최선을 다해 보려고 제가 오늘 혼자 여기까지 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